정복자로 가장 쓰기 좋은 애를 생각해봐야 된다 이 말이지. 정복자가 그럼 제일 잘 어울리는 애가 누구냐? 라고 했을 때 나는 당연히 에... 정복자는 역시 사일러스 <laughs> 잘 어울리지. 정복자 사일러스 해야지. 이거 평타 많이 때리잖아? 이론적으로 생각해봤을 때 얘보다 잘 어울리는 애가 없어. 어... 개꿀이구만. 그 여기서 음, 소생이랑 보호막 강타 들어주고 공격 속도를 올려주는, 괜찮은데? 오늘 레알 개사기일 듯. 점화 들고 하자. 점화. 다 이렇게 정복자 사일러스 해봅시다. 괜찮을 듯. 가보자! 아무 생각 없이 보기 좋은 생각. 어우 슬퍼. 얘들아, 수건 옆에 주, 준비해놔라. 걸레 하나 준비해놔라. 눈물 닦아야지.
더하면 울 거 같으니까 그만 좀요.
알았어. 어, 울지마. 난 너희들이 우는 건 슬프니까.
요즘 울프시네요.
알았어. 미칠 듯 사랑했던 기억이. <laughs> 물이 이상한 곳에서 나온다고? 정상입니다. 상대 누구지? 어우 예. 상대 우르곳이네. 이번에 사일러스 너프 됐더라고요. 근데 진짜 찔끔 너프 돼서 괜찮아. 어, 나쁘지 않아 이 정도면은. 지금 백팔십사 명 보고 계시는데 제 키입니다. 제 키를 유지하세요. 알았어요? 백팔십사 내 키 맞아. 키는 백팔십사야. 하, 하, 하. 어, 정복자 삼 스택. 어, 개망했고. 근데 괜찮을 것 같은데? 주문력이 육, 육 올라가네. 하나, 둘, 셋.
T G one hundred eighty-four.
어, 뭐? 아, 내게 그렇게 커? 고맙다. 상대 정글이 렉사이. 렉사이 버프 엄청 됐던데. 지금 제가 유리하거든요, 훨씬? 근데 갱 한번 오면은 골로 가니까. 와봐라요. 아, 잘못했다! W야! 괜찮아요. 내절, 내절은 한번 할 수 있지. 우르곳은 너무 쉬운 상대여서 이렇게 한번 던져줘도 되죠. 오케이. 에메네 다시 한번 말해봐. 근데 이게 정복자로 오늘 많이 해볼 건데, 정복자가 좋을 애들이 평타를 많이 쓰는 애들이 아니라 스킬을 많이 쓰는 애들인데.
텔론형 단판 나 같이 가능.
몰라, 안돼 안돼. 말 안 할 거야. 오늘은 물어보지 마. 오늘 왠지 뭔가 지금 저, 저 사람 받아줬다가는 다 받아줘야 될 것 같아. 느낌이 쎄해.
자, 이제부터 시작하는 겁니다. 알겠죠? 자, 이제 시작이야. 내 꿈을, 내 꿈을 위한 여행 조카추. 처음 시작은 어색할지도 몰라 몰라. 내 친구 조카추. 뭐야, 쟤 왜 벌써 육 렙이냐? 나... 아!
형편없이 졌어요.
이렇게 하면서 못하는 척 한번 보여주고, 못하는 척, 못하는 척, 응, 못하는 척 해. 다들 못하는 척 해. 오케이. 어. 자, 지금 맞짱 뜨면 내가 이김. 진지하게. 봐라. 이겨, 이겨. 내가 이겼어. 내가 내 솔킬이야. 응, 솔킬이야. 말했죠? 지금부터 시작하는 겁니다. 저의 시작은. 자, 이제 시작이야. 내 꿈을, 내 꿈을 위한 여행 쪼까추. 진짜 시작이다. 내가 봐줬다. 아마도 말이지. 이거는 에이피로 갈지 방어로 갈지 생각을 해봐야 될 것 같아. 그러게 올라프도 괜찮겠다. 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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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슌. Nope. 음, 잘가. 궁 썼어, 쟤.
텔론형 유튜브 첫 아지르 영상 때부터 지금까지 잘 보고 있어요. 방송은 처음 와보네요.
됐어.
항상 재밌는 영상 감사합니다.
됐죠? 궁 피하면은 됐지요? 궁을 피하면은 됐지요? 음, 괜찮지요? 텔론 강팬님 감사합니다. 아지를 안 한지 언 이십 년. 하지만 아지를 보는 사람들이 굉장히 많다 이 말이죠. 개꿀. 이제 이겼다. 이 게임 진짜 완전히 이겼다. 실수가 없지요. 호호. 내가 일부러 져준 것처럼 됐지요. 어어어 여허 여허 여허. 오예 오예 오예. 야, 사람이 언제 죽는지 아나.
이분도 정복자 괜찮을 듯.
피했고 점화 평타 이 어 오케이. 상당히 쉽지요. 주문력이 미쳤지요. 주문력 이십육 증가하네. 괜찮은데? 괜찮네. 선템 뭐 가냐고? 딜로 가도 괜찮을 것 같은데? 어, 진짜 근데 괜찮다. 정복자 딜. 난 이게 오히려 정복자가 주문력을 올려줘서 은근히 올라가는 그런 게 있단 말이야. 아, 뭐 주문력 사십 증가하네. 쟤 또 또 또 올까 말까 고민하는데 안 갈 거지롱. 이거는 지금 이제 오면은 내가 친다. 빠지자. 집 가요. 극딜 가보자. 극딜 가서 효율 존나 해봅시다. 오늘은 극딜 가볼게요. 극딜. 내셔도, 내셔는 근데 중요한 게 아니라서 사실 내셔 가는 것도 나쁘진 않은데 일단은 사실 쿨감이 중요한 거지 공속이 중요한 게 아니거든 내셔에서. 근데 리치베인이랑 벨트 가고 나면은 사실 그렇게? 야, 야, 야!
솔킬이지요. 안녕하지요. 안 닿지요. 붕붕붕붕붕붕. 더블유 E 평타. 리치베인 딜 엄청나게 세지요. 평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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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평타. 됐어요. 괜찮다. 아, 괜찮은데? 탱 사일러스 안 해도 되겠다. 이렇게 되면은. 왜냐면은 주문역봉이 레알 미쳐가지고. 평타 데미지 보셨죠? 일로와. 평타. 아, 그걸 왜 먹으려는 거야? 고마워. 고마워. 잘가. 뒤에 뭐가 있을지 모르니까 안 싸울 거지롱. 이제 우르곳이랑 맞짱 뜨면 이깁니다. 잘가. 평타. 더블유. 와! 피흡 개미쳤다. 그러니까 피흡이 좋은 이유가 정복자에 대한 피흡도 막 오백오십구야. 어, 괜찮다. 이거 진짜로, 나 진짜로 괜찮을 것 같아서 한 건데 좋네. 진짜 좋네. 어허, 어허, 오호. 안녕. 안녕. 잘가. 데미지가 미쳤지요. 피해주고. 어허, 어허, 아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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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이스. 미쳤는데? 괜찮네. 내가 좋댔지? 야, 이거를 첫 판에 바로 영상각 잡아버리네. 괜찮네, 정복자 사일러스. 사일러스. <laughs> 이거는 딜로가, 이거는 탱이 아니라 딜로 가야 돼. 우르곳 진짜. 우르곳 탓하지마. 우르곳이 못한 게 아니야. 내가 잘한 거다. <laughs> 어, 십 킬 했네. 딱 이 데스 던지고 십 킬 실력으로 따버렸죠? 야, 솔직히 잘한 거 인정해라. 어우, 됐다. Q 피하려고 간 겁니다. 진짜 혹시나 맞을까봐. 일부러 맞아주는 거지. 됐다. 나이스. 일부러 E 찍었습니다, 이번 거는. E 찍어서 E 데미지 늘리려고. 어. 잘가. 데미지 미쳤죠? 아, 그냥 들어와, 이 새끼야, 이씨.
아깝지롱. <laughs> 데미지 양심 없는 거 보소. <laughs> 안녕. 이런 걸 노리는 거지. 더블유 선마가 이게 좋아. 풀피 회복 좋구요. 노양심.